지금 바이오메디컬 공학과에 2학년 재학 중인 안재현이라고 합니다.
저는 국제금융학과 2, 3학번 황서연이고 이번 멘토링에서 멘토를 맡게 되었습니다.
선배한테 물어봤을 때 좀 많이 도움을 얻었던 경험이 있어서 시행착오를 줄일 수 있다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너무 원론적인 이야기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흥미와 적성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제가 생각지도 못했던 부분들을 저도 다시 생각해보게 되고 그런 거에 있어서 제 진로 계획에서 있어서도 한 번 더 생각해보는 기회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자기 자신에 대해서 좀 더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고 선배들이랑 만나면은 명확하게 정리가 돼서 좀 더 그런 멘토링 활동의 시간을 알차게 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친밀감을 중요시했기 때문에 모두가 자연스럽게 친해질 수 있는 프로그램을 제공하였고, 또한 정보 제공을 효과적으로 하기 위해서 퀴즈를 진행하여 이해하기 쉽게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. 제가 맨날 멘토링마다 음료를 준비해 갔었는데 한 멘토께서 매번 혼자 들고 나오기 힘들다고 집 음료를 드려주셨던 분이 계셨습니다. 그분이 제가 준비한 자료들도 맨날 응원해주시고 따뜻하게 잘하고 있다고 해주셔서 제가 멘토링에 더욱더 열심히 임하게 되는 게 되었습니다. 전공과 진로가 맞지 않더라도 한국외대에는 이중전공과 무전공, 마이크로 전공 등 다양한 제도가 있기 때문에 꼭 전공과 맞지 않더라도 다양한 경로로 진로에 다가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